오늘 여기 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은 음, 가인이 죄를 짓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벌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 똑같, 형태가 똑같죠, 그죠? 음, 아담과 하와가 삼 장에 죄를 짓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벌을 주시고, 가인이 죄를 짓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벌을 주시는데, 그냥 나타나셔서 벌을 주는 것이 아니고 항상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 어, 아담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숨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서늘할 때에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너 왜 벗었느냐? 하면서 회개할 기회를 주셔요. 오늘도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대한 지식도 중요하지만 성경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서 어떻게 삶을 살고 어떻게 신앙생활 할 것인가를 연결시켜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성경 공부를 해서 믿음이 좋아져서 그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알아서 믿음이 좋아지고 거기에 대한 지식이 많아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우리의 행동과 삶이 바뀌어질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여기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회개할 기회, 이거 이 회개할 기회는 우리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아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나쁜 짓을 했다고 화가 났다고 그걸로 끝나버리는 게 아니고 항상 누구에게든지 회개할 기회를 줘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잖아요. 그죠? 같이 살아가는 동안에 예를 들면 어, 어떤 사건을 통해서 뭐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지만 그 수많은 사건들 가운데서 상대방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잖아요.
음, 자식을 키우면서도 어떤 어떤 순간 있을 때마다 회개할 기회를 주잖아요. 그런데 자녀들이 아, 엄마 미안해, 아버지 미안해요 하면 그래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하고 넘어가죠. 그런데 그 회개할 기회를 찾지 못하고 거짓말하고 핑계대고 고집 피우면 야단치고 회초리 들고 거기에 대한 벌이 나오잖아요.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잖아요. 그가 계속 그렇게 회개할 기회, 회, 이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기회를 안 주면 그 사람하고는 더 이상 상종을 안 해버리죠. 왜? 기회를 주는데 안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기회를 얻었을 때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그래요. 우리가 어 이렇게 정부가 일하는 것도 잘못했을 때 그 한 번씩은 기회를 다 준단 말이에요. 어느 정부에든지 간에. 이게 사람이 사는 원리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남에게 기회를 주는 것만큼 하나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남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 기회를 찾아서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복된 삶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회개할 기회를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지를 않아요. 자, 여기서 보세요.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가인 보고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었더니 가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 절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거짓말을 해요. 내 아우 나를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다. 뻔히 알면서 동생을 죽이고 그를 수, 어, 그런 거 다 하나님이 알고 있는데 자꾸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그랬잖아요. 제가 어, 이 성경에서 수도 없이 아마 우리 교인들은 아마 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귀에 딱지가 안 들 정도로 많이 들었을 얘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 음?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 그러니까 거짓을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짓을. 진실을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어, 이 진실을 진실이라는 것은 사실을 근거한 것이고, 거짓이라는 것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게 거짓이잖아요. 사실이 아닌데 그걸 사실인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계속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을 얘기하는, 거짓을 얘기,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는 거짓을 찾아내고 거짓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 거짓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거짓을 자꾸 거짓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거짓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거짓을 얘기하면 아, 마귀가 작동하고 있구나. 왜? 거짓의 아비는 마귀니까. 그러니까 거짓의 아비는 마귀니까 거짓을 얘기를 하면 아, 저 내면적인 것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이든지 뭐 누구다 한 나라든지 뭐 누구든지 간에 거짓을 얘기하면 그 속에 사단이 작동하고 있구나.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왜? 그런 이것을 가르쳐 준 적이 없으니까 다른 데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데 그 죄 배후에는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에 속아서 죄를 짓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표면적으로 보면 몰라요. 오늘 가인도 똑같이 거짓말 하는데 그 내면적인 속에는 사단이 그렇게 딱 자리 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예를 들면 어 벌써 이십이 년 전이죠. 우리 교회가 개척하고 일 년 만에 아이엠에프를 당했는데 그때 제가 언론 얘기를 막 너무 생생한 거예요. 아이엠에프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기억할 거예요. 아이엠에프 탁 당했을 때 한 얘기가 아, 우리는 멕시코를 배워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멕시코를 배워야 된다. 언론에서 그 얘기 엄청나게 떠들었거든요. 아니 아이엠에프 당한 나라가 멕시코 한 나라밖에 없는 게 아니고 멕시코하고 우리하고는 전혀 다르거든요. 멕시코는 지하자원이 너무너무 많은 나라예요. 풍부한 나라예요. 그런데 멕시코가 아이엠에프 당하고 물가가 엄청 뛰어서 지금도 엄청 높아요.
멕시코 기업이 하나도 없어져서 다 도산당하고 다 팔려나갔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칠십구 년에 영국이 아이엠에프 당했잖아요. 그래서 영국에 하는 얘기가 그 아이엠에프 당했을 때 영국 사람들이 아이엠에프를 이기기 위해서 예를 들면 러시아의 대사관들은 그 영하 사십 도 오십 도 되는데도 난방을 안 켜고 절약해서 나라 구한다고 난로를 안 켜고 근무를 했다라는 얘기까지 다 알잖아요. 그런데 그 영국이 영국 브랜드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벤틀리도 최고차잖아요. 영국에서 만들잖아요. 근데 영국 회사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일억씩 이억씩 팔리는 어, 이 그 자동차 어, 랜드로버 있잖아요. 그것도 영국에서 만드는데 영국 회사가 아니에요. 독일 회사에 그전에는 포드 회사가 있잖아요. 이제는 그 인도 회사로 넘어가 있는 거예요. 인도, 인도의 주인이 인도예요. 아, 리복 신발도 그렇고 영국 브랜드가 하나도 없어요. 아이엠에프 다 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은 자기들 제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진국이 됐어요. 그러면 상식으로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누구를 본받아야 되냐 하면 영국을 본받아야 되잖아요. 그 후진국인 멕시코를 본받아가지고 뭐해요? 아직도 일 년에 수십만 명이 미국으로 밀입국을 하는 그 멕시코를 배워서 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울 때는 뭐 좋은 걸 배워야 되잖아요. 그런 걸 배운다고 막 배워야 된다고 떠들어요. 한 오 년 전부터는 그전에는 또 지금 베네수엘라를 배워야 된다고 막 떠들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아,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최진기예요. 고대 나온 사람. 멕시코가 망, 아, 그 베네수엘라가 망해서요. 스페인이 살아났어요. 스페인 이명박 정부 때 스페인 망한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리스 망하고 스페인 망한다고. 근데 스페인이 살아났어요. 요새 스페인 망한다는 소리 없잖아요. 그 이유는 베네수엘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베네수엘라가 망하니까 거기에 있던 돈 많은 사람들, 상류층 이십 퍼센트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스페인으로 다 이민을 온 거예요. 엄청나게 돈을 가지고. 그리고 스페인에 있는 정말로 어, 그 베네수엘라에 있는 여자들이 스페인에 와서 칠 달러에 몸을 팔아요.
이게 오늘날 현실, 그 베네수엘라가 망해가지고 스페인을 살린 거예요, 지금. 근데 그 망한 나라를 배워야 된다고 오 년 전에 우리나라 언론에서 막 떠들어요. 배워야 되면 정말로 지하자원도 하나도 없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성공한 나라를 배워가야 되잖아요. 이게 자꾸 뭐냐면 언론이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 주위의 개인을 속이고 나라를 속이고 사회를 속이고 막 이것저것 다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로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시면 그 음성을 들으면서 삶에서 속지 않는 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연예인들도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특징 중에 하나가 진짜 어릴 때는 잘 살았는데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집이 다 망해가지고 그때부터 엄청 어렵게 살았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부도나서 그렇다. 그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거의 다 속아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개인이 속으면 망해버리는 거예요. 나라가 속아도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 배후에 사단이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에서 가인이 하나님 앞에 거짓말만 안 했더라면, 사단의 그 배후에 있는 그것만 안 했더라면 어쩌면 용서받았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사단 가운데 잡혀서 거짓말하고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내가 무엇을 했느냐? 십 절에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너 한 거 다 보고 있고 다 알고 있고 네 한 행동을 알고 있고 네가 무엇 말 하는지 속이고 거짓말하고 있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진실이 몸부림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아벨의 그 피가 땅에서부터 호소하고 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뭐냐면 힘들도 힘들어도 그렇고 어려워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진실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셔요. 근데 그 뒤에 보면 정말 무서운 말씀이 있어요. 무서운 말씀이 뭐냐면 이 말씀을 하셔 보세요.
십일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 십일 절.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십이 절요. 내가 밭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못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땅이 너 손에서 네가 죄를 짓는 그 손에서 아벨의 피를 땅이 받았다. 그래서 네가 가는 땅에는 그 땅이 저주를 받아서 피가 이렇게 흐른 고에게만 저주받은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네가 피를 흘려서 땅이 너로부터 죄를 받았으므로 네가 가는 곳곳마다 땅은 저주를 받아서 네가 밭 갈아도 땅이 효력을 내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고 네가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다시 말하면 가인은 농사 짓는 자잖아요. 쉽게 말하면 목축하는 아벨은 목축하는 사람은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이렇게 풀을 쫓아서 비를 찾아서 목초지를 찾아서 돌아다녀야 되지만은 농사 짓는 사람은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한 곳에서 정착을 하고 그곳에서 어, 밭을 더 좋은 밭으로 만들고 그곳에서 품질 개량을 해서 더 좋은 수확을 만들어내고 그게 농사 짓는 거잖아요. 근데 농사 짓는데 유리, 유리하는 농사를, 유리하는 자가 돼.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 그러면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가 없잖아요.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 없다라면 농사 짓는 자로서는 너무 비참하게 사는 것이고 너무 가난하게 사는 것이고 너무 어렵게 사는 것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저주를 받아버린 거예요. 땅이 저주를 받은 거니까. 이게 가인의 인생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짓고 거짓말을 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있는 삶, 삶에서 진실하게 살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진실하게 살면 어려워도 하나님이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잘못된 것을 쫓아가고 또 회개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지 않으면 정말로 정말로 어렵단 말이에요. 가인처럼. 그래서 땅을 농사를 짓는데 땅을 파고 수고하고 애쓰고 몸부림을 쳐도 열매가 없는 것이 가인이에요. 그러니까 가인이 그것을 알아, 안 거예요. 그것을 아니까 십사 절에 가인이, 아, 십삼 절에 가인이 뭐라고 답을 해요? 이렇게 답을 하잖아요. 한번 같이 읽을, 같이 한번 보시죠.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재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니 하나님, 내가 농사 지으면 유리하는 자로서는 농사 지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가라는 얘기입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쉽게 말해서 죽는 것보다 사는 게 더 힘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이건 정말 견딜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너무 중합니다, 하나님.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겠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수시로 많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하게 살면 하나님은 결국은 회복시켜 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또 얘기합니다. 계속 얘기합니다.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 어떻게 살게 될 것을 아니까 하나님 앞에 계속 이어서 말하면 십사 절에 보면 제가 읽을게요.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찾아 아, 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다시 말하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찾아오셨은즉. 이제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더 이상 두 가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 얘기예요. 이제 하나님이 더 이상 나를 찾아오지 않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지 못하니까 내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 정말 비참해집니다. 내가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찾아왔은즉 하나님의 은혜로 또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아니하면 사람들이 나를 죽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오 장에 보면 하나님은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데 안 지켜주시면 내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이 안 지켜주시면 내가 그 악한 놈인 줄 알고 사람들도 나를 죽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좀 더 들어가면 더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뭐라 그러냐면 그렇지 않다. 너에게 내가 표를 줘서 사람들이 너를 죽이지 않게 하겠다. 정말 고통 가운데 그냥 그렇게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십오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수할 수 있고, 뭐 베드로도 그렇잖아요. 실수할 수 있고 죄 지을 수 있고 또 곁길 갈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거짓말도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부터 이 본문을 보면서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쫓아가고 사실을 쫓아가고 믿음으로 쫓아가고 하나님 앞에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거 하나부터 시작하면 그것이 어렵지만은 시간이 좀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리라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달려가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삶 속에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고 실수할 때도 있겠지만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거기에 하나님 앞에 순응하며 무릎 꿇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이 사회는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다 똑같습니다. 거짓이 판치고 잘못된 것이 팽배해져 있는 시대에 우리 믿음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사실을 찾아가고 진실을 찾아가고 거짓을 멀리하고 진실 안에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그 진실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 사회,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거짓이 다 사라져서 개인적으로는 사기치고 속이고 이런 자도 없고, 나라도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서 복된 대한민국 되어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구원의 은혜와 복이 있기를 원하옵고, 오늘도 새벽에 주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 주께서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